평범한 하루였어요. 퇴근 후 씻고 소파에 앉아 휴대폰을 켰습니다. SNS를 스크롤하던 중 한 온라인 커뮤니티에서 화제가 된 글이 눈에 들어왔습니다. 호텔 몰래카메라 유출. 수십 명의 사생활 영상이 퍼졌습니다. 호기심에 눌러보았습니다. 문제의 영상은 여러 개의 짧은 클립으로 나뉘어 있었고, 사람들은 피해 여성들의 신상을 추측하며 댓글을 달고 있었습니다. 당연히 저는 가십거리라고 생각하며 무심코 영상을 클릭했습니다. 그런데 흔들리는 화면 속에서 익숙한 실루엣이 보였습니다. 침대에 앉아 웃고 있는 여자. 그리고 그녀를 안고 있는 남자. 눈을 의심했어요. 그 여자는 다름 아닌 제 아내였습니다. 머릿속이 새하얘졌습니다. 손이 떨렸고 심장이 요동쳤습니다. 아니야. 설마. 다른 영상도 확인했습니다. 아내가 남자와 술을 마시고 호텔로 들어가는 장면. 남자의 품에 안겨 다정하게 속삭이는 장면. 그리고 침대 위에서 너무나도 자연스럽게 서로를 끌어안는 모습. 그 순간 저는 깨달았습니다. 이건 실수가 아니다. 이건 단순한 한 번의 실수가 아니다. 아내는 낯선 남자와 이런 관계를 가져왔고 나는 전혀 모르고 있었구나. 그리고 더 끔찍한 사실이 이어졌습니다. 저 여자 유부녀래. 카톡에 남편이랑 찍은 사진 있던데? 미쳤다. 남편도 곧 알겠지? 이거 완전 레전드네요. 영상은 순식간에 퍼지고 있었고 댓글에는 아내를 조롱하는 말들이 넘쳐났습니다. 그러다 어느 댓글이 눈에 들어왔습니다. 이 남자, 원래 주부들만 골라서 꼬시는 놈 아님? 맞아요. 불법 촬영 사업한다는 소문이 있던데. 아니, 이게 무슨 소리야? 퇴근하고 돌아온 아내는 평소처럼 들어왔습니다. 저는 그녀를 멍하니 바라보았습니다. 왜 그래? 어디 아파? 저는 핸드폰 화면을 그녀에게 들이밀었습니다. 아내는 화면을 보더니 얼굴이 창백해졌습니다. 이게 뭐야? 너한테 묻고 싶다. 이게 뭐야? 아니야, 오해야. 저 남자가 강제로. 강제? 내가 먼저 팔짱 끼고 내가 먼저 웃으면서 술 따라주던데?
아내는 얼굴을 감싸며 벌벌 떨기 시작했습니다. 그러더니 갑자기 울먹이며 매달렸습니다. 미안해. 정말 미안해. 나도 취해서 그랬어. 그냥 실수야. 한 번뿐이었어. 한 번뿐? 너 거짓말하는 거야? 너 그 새끼랑 예전부터 연락했잖아. 주부들 꼬셔서 호텔로 데려가는 놈이래. 아내는 제 말에 깜짝 놀랐습니다. 뭐? 너도 몰랐어? 그 남자가 불법 촬영하는 놈이라는 거? 그때 핸드폰이 울렸습니다. 발신자, 알 수 없는 번호. 저는 전화를 받았습니다. 여보세요? 낯선 남자의 목소리가 들려왔습니다. 야, 영상 봤냐? 누구세요? 너 와이프랑 있었던 남자야. 근데 말이야, 내가 조용히 넘어가야 할 이유가 있어. 뭐? 솔직히 내 아내도 즐겼잖아? 근데 만약 내가 이걸 문제 삼으면? 뭐? 내 와이프 영상, 더 많은 사람한테 퍼질 수도 있겠지? 순간 등골이 오싹해졌습니다. 너 지금 협박하는 거야? 협박. 그냥 상식적으로 생각하자는 거지. 내가 나를 가만히 두면 나도 굳이 영상을 더 풀 이유는 없잖아? 저는 이를 악물었습니다. 내가 뭐 하는 놈인지 다 알아봤어. 주부들 꼬셔서 몰래카메라 찍고 협박해서 돈 뜯어내는 놈이라며? 그래서 뭐? 경찰에 신고할 거야? 당연하지. 남자는 비웃었습니다. 신고? 야, 내가 경찰이 무서웠으면 이런 일도 안 했겠지? 차라리 조용히 넘어가. 그래야 내 와이프도 덜 창피해질 거야. 저는 주먹을 꽉 쥐었습니다. 너 지금 나한테 잘못 걸린 거야? 내가 얼마나 형편없는 놈인지 세상에 똑똑히 보여주지. 전화를 끊고 바로 경찰서로 향했습니다. 불법 촬영과 협박에 대해 신고했고 경찰은 즉시 관련 자료를 요청했습니다. 저는 확보한 영상 링크와 통화 내용을 제공하며 말했습니다. 이 남자는 몰래카메라로 저까지 협박까지 하고 있어요. 최대한 빨리 잡아야 합니다. 경찰은 자료를 살펴보며 고개를 끄덕였습니다. 이건 단순한 불법 촬영이 아닙니다. 조직적으로 움직이는 가능성이 크네요. 수사팀과 공유하겠습니다. 한 줄기 희망이 보이는 듯 했습니다. 하지만 저는 몰랐습니다. 그놈이 내 결정을 가만히 두고 보지 않을 거라는 걸.
그날 밤 핸드폰이 계속해서 울려댔습니다. 익명의 메시지가 쏟아지고 카톡이 끊임없이 왔습니다. 이거 내 와이프 아니야? 야, 너희 와이프 난리 났다. 미친 거 아니야? 너도 봤어? 숨이 턱 막혔습니다. 불길한 예감에 커뮤니티를 다시 열어보았습니다. 추가 영상 공개, 호텔 불법 촬영 사건. 새로운 영상 유출. 저는 손을 덜덜 떨며 영상을 클릭했습니다. 그리고 그곳엔 아내가 또 다른 남자와 호텔방에 있는 모습이 담겨 있었습니다. 한 번이 아니었습니다. 다른 날짜, 다른 옷, 다른 행동. 아내는 여러 번 이곳을 찾았고 저는 전혀 모르고 있었습니다. 숨이 막혔습니다. 하지만 더 끔찍한 건 이 영상이 단순히 몇몇 커뮤니티에만 올라온 게 아니었다는 것입니다. SNS, 텔레그램, 심지어 외국 사이트까지 빠르게 퍼지고 있었습니다. 이미 수습할 수 없는 상황이 되어버렸습니다. 이게 뭐야? 아내는 핸드폰을 보며 얼굴이 새하얘졌습니다. 손이 덜덜 떨리고 있었습니다. 아니야. 아니야. 아니라고. 그녀는 숨을 헐떡이며 소리를 질렀습니다. 이건 조작이야. 조작이라고. 하지만 변명 따위는 아무 의미가 없었습니다. 그녀는 스스로 인정한 것이나 다름없었습니다. 그 순간 다시 핸드폰이 울렸습니다. 아내의 부모님이었습니다. 너 지금 뭐 하는 짓이야? 이게 다 무슨 일이냐고. 울부짖는 소리가 들렸습니다. 그녀는 눈물을 쏟으며 전화를 받았습니다. 엄마. 나 몰라. 나 진짜 몰라. 너 당장 집으로 와. 이게 무슨 망신이야. 아내는 머리를 감싸쥐고 주저앉았습니다. 한순간에 모든 걸 잃어버린 표정이었습니다. 하지만 그 순간에도 저는 아무런 감정이 들지 않았습니다. 오히려 담담했습니다. 이제 알겠어? 아내가 제 얼굴을 올려다보았습니다. 내가 한 선택이 내 인생을 망쳤다는 걸. 며칠 후 경찰에서 연락이 왔습니다. 제보해주신 남자를 잡았습니다. 그놈은 체포되었습니다. 호텔 몰래카메라 사건은 이미 언론에도 퍼졌고 주부들을 유혹해 불법 촬영 후 협박하는 조직이 드러났습니다. 그놈이 혼자가 아니라는 사실도 밝혀졌습니다. 이것은 단순한 개인 범죄가 아니라 조직적으로 이루어진 대규모 성범죄 사업이었습니다.
경찰서에서 그놈을 마주하게 된 순간 저는 조용히 말했습니다. 이제 끝이야. 하지만 그는 비웃었습니다. 끝. 아직 멀었어. 저는 인상을 찌푸렸습니다. 내 아내가 제일 자주 왔었어. 아마 생각보다 더 많은 영상이 있을걸? 그의 말에 아내가 벌벌 떨기 시작했습니다. 아, 아니야. 제발. 아니라고 해줘. 하지만 이미 돌이킬 수 없는 일이었습니다. 경찰이 그놈을 끌고 가는 동안 아내는 망연자실한 표정으로 주저앉았습니다. 그녀는 울며 저를 붙잡았습니다. 제발. 나 좀 살려줘. 당신이 도와줘야 해. 저는 그녀의 손을 뿌리쳤습니다. 이제 너랑 나 아무 상관없는 사람이야. 아내는 결국 경찰 조사까지 받아야 했습니다. 단순히 불륜이 아니라 불법 촬영 사건의 피해자 중 한 명이었기 때문입니다. 하지만 저에게는 중요하지 않았습니다. 저는 이미 이혼 서류를 준비해 놓았고 아내에게 냉정하게 말했습니다. 난 더 이상 네 얼굴 보고 살 수 없어. 이혼해. 아내는 눈물을 흘리며 매달렸습니다. 미안해. 나 정말 몰랐어. 제발 한 번만 용서해줘. 용서? 그걸 바라는 내가 역겹다. 이혼 절차는 순식간에 끝났습니다. 이미 이 영상은 온 세상에 퍼졌고 아내는 다시는 정상적인 삶을 살 수 없었습니다. 아내는 본가로 쫓겨났고 주변 사람들에게 손가락질을 받으며 살아야 했습니다. 그 남자는 교도소에 갔다고 들었습니다. 이혼 후 저는 모든 걸 정리하고 새로운 삶을 준비했습니다. 회사를 옮겼고 예전보다 더 바쁘게 살기 시작했습니다. 아내와 함께 살던 집도 정리했습니다. 그곳에는 더 이상 머물 이유가 없었습니다. 처음에는 분노와 배신감에 하루하루가 힘들었습니다. 하지만 시간이 지나면서 점점 더 깨닫게 되었습니다. 내가 이런 사람과 살았다는 것 자체가 내 인생에서 가장 큰 실수였다. 아내는 그 후 어떻게 되었을까요? 이 사건은 단순한 불륜이 아니라 불법 촬영 사건과 얽혀 있었고, 그녀의 얼굴이 그대로 유출된 이상 평범한 삶을 살 수 없었습니다. 그녀는 결국 다니던 직장을 잃었습니다. 어딜 가도 사람들의 시선이 따갑게 느껴졌을 것입니다.
부모님 집으로 돌아갔지만 그곳에서도 환영받지 못했습니다. 우리가 너를 어떻게 키웠는데? 어떻게 우리 얼굴에 먹칠을 해? 아버지는 분노했고 어머니는 사람들 앞에서 고개도 들지 못했습니다. 친구들도 연락을 끊었습니다. 처음에는 몇 명이 동정심에 위로해 주었겠지만 결국 그녀를 피하기 시작했습니다. 나까지 이상한 사람 되는 거 아니야? 괜히 같이 다니다가 나까지 욕먹으면 어쩌지? 그리고 결국 그녀는 완전히 혼자가 되었습니다. 이혼한 지 몇 개월이 지났을 때 문득 낯선 번호로부터 연락이 왔습니다. 오빠. 나야. 그녀였습니다. 저는 전화를 받지 않았습니다. 그러자 다시 메시지가 왔습니다. 제발. 한 번만 이야기할 수 있을까? 정말 미안해. 나 너무 힘들어. 그녀는 저를 다시 붙잡고 싶었을 것입니다. 하지만 이미 늦었습니다. 저는 한참 동안 메시지를 바라보다가 아무런 답도 하지 않았습니다. 그리고 마지막으로 그녀의 번호를 차단했습니다. 그녀는 평생 후회하며 살아가겠지요. 하지만 그건 이제 제가 신경 쓸 일이 아니겠죠.